안녕하세요. 와, 올해는 꿀 대박입니다. 뭐 벌도 잘 됩니다. 이거 이거 지금 이렇게 덧집 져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고요. 와, 지금 이거 다 그래요. 다 잘 됐어요. 다 잘 됩니다. 아주. 지금 소비 한 장씩 넣어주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물도 흐르고요. 저, 자리가 좋아서 그런지 엄청 잘 됩니다. 이거 보세요. 다 그래요. 이거 완전 이것도 꽉 찼고 만상이에요. 전부 다. 한 장밖에 안 들어가나? 아, 한 장밖에 안 들어가네요. 와, 꿀 보세요. 꿀. 잘 됩니다. 벌. 와, 올해 그냥 다 여는 거마다 아주 그냥 꿀이, 꿀이 잘 가득가득 가득 찼습니다. 아주. 프로폴리스망에 가득 들어가고.